우와! 이거 보세요. 신기하죠? 심즈 오픈월드 모드가 있다 그래가지고 다운을 받아봤는데 완전 저거 로딩부터 다르네? 아니, 그림이 달라졌다. 뭔가 좀 더 사실적으로 변한 느낌? 여기도 바뀌었다. 우와, 진짜 멋있다. 포가트날로 완전 멋있게 변했고요. 솔란이 진짜 예쁘다. 뉴크레스트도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세이브 파일에 심즈4 브룩하이츠가 있거든요. 요거 스토리 모드를 한번 해볼게요. 짜잔. 윌로우 크릭 아까랑 더 다르네? 뭔가, 아, 똑같나? 아무튼 여기서 시작하래. 브룩스에서 시작을 하래요. 이 여자애는 브룩 아멜리아고 얘는 아모스래요. 그래서 이 두 명을 플레이하라고? 아, 일단 요 사진을 살펴보라네요. 브룩하이츠 대모험을 시작하려고 하는군요. 이거 한글어도 돼 있네? 여러분의 심은 직장을 그만두고 잃어버린 도시 브룩하이츠에 대한 실마리를 찾으러 마을들을 돌아다녀야 합니다. 정말로 계속 하시겠습니까? 네. 이 사랑스러운 사진을 보세요. 뒤에 적혀있는 게 뭐죠? 아모스, 아멜리아, 자닌, 프랭크 할머니가 찍음. 1996년 브룩하이츠에서 할머니가 이 사진을 찍으셨다고요? 게다가 브룩하이츠? 이런 것도 있었나요? 할머니가 오아시스 스프링스로 이사를 가셨대요. 그래서 할머니를 만나래. 자, 아멜리아는 브룩하이츠의 브룩하이츠 대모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일요일 9시에 일을 시작합니다. 라는데요. 이거 무슨 지금 목요일인데요? 자, 일요일 9시가 되어서 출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야! 혼자 가잖아! 자, 갔다 오긴 했는데요. 그러면 일단 할머니 만나러 가봅시다. 오아시스 스프링스에 계시다고 했으니까 글로 한번 가볼게요. 짜자잔, 어디 계십니까, 할머니? 할머니, 다 처음 보는 심들이 엄청 많네. 아, 여기 있다. 어우, 여기 계시네요. 자, 지하실에 숨겨져 있는 이 비밀문을 통해서 한번 비밀의 장소에 들어가 볼게요. 여기 뭐가 숨겨져 있는데, 짜잔, 이 지도가 숨겨져 있습니다. 이게 아버지의 지도래요. 이 지도는 이상하군요. 빨간 표시가 있는데 어디를 표시한 걸까요? 자, 이번에는 어떤 바에 있는 등재 기록부를 찾았는데요. 프랭크 브룩 등록. 매그놀리아 산책로에 정박 중. 아버지에게 보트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매그놀리아 산책로로 가보세요. 오, 저건가? 이 보트? 아버지의 보트 주변을 살피기. 저 보트 너무 이쁘다, 근데. 오, 여기서 수영할 수 있나봐, 이제. 원래 여기 수영 안 되는 데잖아요, 바다라서. 물이 너무 맑아요. 너무 신기하다. 자, 수영을 해서 아버지의 보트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보트 위에서 쪽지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물을 주어라, 말을 건네라. 공터를 찾으란 소리네. 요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비밀나무? 근데 바로 숲속의 공터로 이동할 수 있네요. 그 질문지 없이. 가자.
와, 여기 비행기 있어. 아니, 숨바꼭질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재밌다. <laughs> 아모스 아멜리아 언젠가 이 쪽지를 찾길 바라며 어쩌고저쩌고 브루카이츠로 돌아오래요. 경계 없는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렴. 오픈월드. 공항에 가서 비행기를 타거라. 오랜 아파트가 있을 거래요. 스토리 모드 끝이라는데 공항에서 브루카이츠로 가는 비행기를 타래요. 오아시스 스프링스 서부에 있대. 여긴가 보다. 공항 여기 있네요. 바. 아, 근데 비행기 놓쳤대요. 오전 11시가 되기 1시간 전에 나와서 비행기 탈 기회를 잡으세요. 오전 11시에 뜨는구나. 자, 그러면 그 공항 좀 탐험해볼까요? 오, 일로 들어와봐. 들어와서 커피 한 잔 먹자. 셀프야, 셀프. 여기 막 사람들 줄 서 있는데 이 사람 가든가 봐요. 비행기 보이죠, 바깥에? 여기서 한번 기다려볼게요. 11시까지. 아, 뭐야, 아직 안 되네. 아, 딱 11시에 열리나요? <laughs> 미리 못 가나요? 사람들 되게 많이 여행하나봐. 오, 됐어, 됐어, 됐어. 10시 30분에 열렸어요. 비행기 타고 가기. 빨리야, 빨리야. 놓치기 전에. 어디 갔어, 우리 심? 됐다. 뭐야. 어두컴컴. 정전됐는데요. 우와, 여기가 브루카이츠인가봐요. 여기 도착했습니다. 짜잔. <gasps> 와, 진짜 큰 도시다. 여기 보세요. 와, 여기가 이제 오픈 월드인 거죠? <gasps> 너무 멋있어. 이거 봐, 이거 봐. 와, 진짜 끝이 없네? 아, 있네요. 여기 내 마음대로 놀면 되는 건가요? 근데 뭐 어디, 내 집이 어디야? 공 누르면 airport 근처로 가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텔레포트 기능인 거죠? 여기 무덤가도 있고요. 무덤가도 있고, 오, 지하철도 있네? 지하철 탈 수 있어? 약간 심즈3 같다. 입장료 25시몰레온이래요. 아이고, 쉬했네. 자, 그리고 이 옆에는 뭔가요? 이것도 예술박물관. 신마트 식료품점 있다. 식료품점 가보자. 패션 스토어도 있어요. 약간 심즈3 같아, 진짜로. 김치 있어야죠, 김치. 김치 고추장 한번 삽니다. 이거 진짜로 심즈3 같다, 그죠, 여러분? 호박 하나 사고요. 그리고 뮤지컬도 있어. 뮤지컬 독즈, 라이언 퀸. <laughs> 공연 스케줄 확인할 수도 있고. 이거는, 오, 대출대 대출! 10,000 시몰레온 대출 요청할 수 있고요. 5,000원 되고, 만 일단 받자. 10,000원 받아. 이거 치겠는데? 오, 아슬아슬하게. 들어가고 피한대. 자, 한번 대출 받아봅시다. 슉. 오, 들어가자마자 10,000 시몰레온을 얻었고, 그 옆에는 뭔가요? 아, 주유소도 있다, 주유소. 정비소도 있고요. 근데 차가 없는데 무슨 소용이죠?
차도 있나 혹시 이 세계에? 차 있어! 차 있어! 도그 피버랑 밴, 메르세데스가 있어요. 5,000 시몰레온 방금 우리 대출받은 걸로 차 두 대 사봅니다. 근데? 방문하기? 아, 이걸 타고 그냥 이동하는 거구나. 순간이동기 같은 거네. 아니잖아! 타는데요? 타는데요? 타고 가네? 아, 뭐야. 아니잖아. 뭐야. <laughs> 아, 된다, 된다, 된다. 차량 운전하기 되는데? 되는데, 진짜로? 출발. 와, 진짜 운전해요. 대박이야, 여러분. 게다가 카메라도 지가 알아서 따라가. 내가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라 카메라가 자동으로 이 차를 따라가요. 너무 편하다. 와, 신기한 거 하나 알아냈고. 약국도 있고요. 맥도리아 패스트푸드도 있고, 장난감 가게, 미용실에서 머리하기. 근데 이거는 카스창에서 바꾸는 건가 봐요. 25 시몰레온 내야 되고, 그리고 식물원 같은 데도 있네. 요거는, 아, 이거 똑같은 데구나. 그리고 뭐 진짜 많다, 뭐가. 이쪽은 아닌 것 같고. 아, 여기 그 초록색깔 동그라미 떠 있는 것만 맞나 보구나. 이건 뭐지? 자동차 관람하는 거긴가? 그러네. 야외 극장이네요. 아, 지금은 안 열렸어. 그래서 못 봐. 밤에 열리겠죠? 그리고 여기 뭐 되게 신기한, 요거는 놀이터고, 여기는 캠핑장인가요? 여기 한번 가볼까? 뭐가 되게 이쁜 게 떠있네? 차가 되는 게 너무 좋다. 이거 보세요. 짜잔. 막 달려, 막 달려. 자, 여기까지는 못 가나요? 된다, 된다. 아니야, 어디 갔어? 아, 점프했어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데도 있긴 있구나. 다 그냥 래빗홀인 건 아니고 들어갈 수 있는 데도 있긴 있네요. 여기 막 수영도 돼요? 수영도 헤치며 걸어가기 할 수 있어요. 여기 되게 얕은 데인가 봐. 우리 지금 너무 더러워가지고 애가 더럽거든요. 한번 몸을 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연등이구나. 연등 표시한 건가 보다. 잠깐만, 뭐야. 다리 속으로 들어가는데. 와, 이쁜데. 이거 밤에 오면 되게 이쁘겠다. 여기 불나가지고. 럭셔리 스위트룸 투숙하기 500 시몰레온이나 해요. 그 옆에는 헬스장도 있어요. 되게 많다. 우리 근데 아까 뭐 아빠가 아파트 마련했다지 않았어요? 그건 어딨어? 여기 열쇠를 받으세요. 스위트룸은 24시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은 복도 끝에 있습니다. 지갑도 등록할 수 있는데, 아, 지금 영업 중이 아니래요. 고용노동부 이것도 있고요. 오후 4시에 닫는구나. 그리고 뭐 완전 새로운 마을이 새로 생긴 거네요. 그럼 기존에 있는 마을이 오픈 마을로 변하는 게 아니라? 우린 여기 집에 없나 본데? <laughs> 아무리 봐도 우리 집은 없는데? 호텔에 살아야 되는 건가요?
취업 비자 신청하는 것도 있네요. 지금 뮤지컬 독즈 감상할 수 있어. 비행기를 클릭을 해봤더니 승객들을 윌로우 크릭으로 태워다주기, 셀바도라다로 날아가기 뭐 이런 거 있네요. 16시간 걸린대요. 그리고 비행사 직업을 신청할 수도 있어요. 한번 우리 비행사가 되어볼까요? 우와, 지금 견습 비행사래요. 매일 월요일 9시마다 특별한 미팅에 참여해야 하며 업무 비자를 갱신하기 위해 고향에 날아가야 합니다. 7일 후에 출근한다고요? 아, 지금 당장 일하고 싶은데요. 비행기가 무슨 7일에 한번 떠? 아니네. 화, 수, 금, 일 이렇게 뜨네요. 셀바도라다, 윌로우 크릭, 빈든부르크, 샌미슈노. 이거 놓치면 못 가는 거네 그러면? 하지만 우리 여기서 홈 눌러갖고 집으로 가게 하면은 가지는 거 아니야 또? 뭔가 어디론가 엄청 달려가는데 어? 윌로우 크릭이야? 뭐야, 갑자기 집에 왔습니다. <laughs> 브룩하이츠라는 새로운 마을이 아예 생기는 그런 모드였고요. 다운받으실 분들은 이제 더보기에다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바이!